온라인 세상에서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커뮤니티를 막 뒤져봤거든요. 그러다 흥미로운 주제를 발견했습니다. 클리앙이란 커뮤니티의 글인데요. 삼십, 사십 남성 미혼율 재난결과 보고서라는 글입니다. 이 글은 언어분석이란 분이 누적 혼인율 데이터, 인구 동향조사, 인구 동태 코호트 보고서에 있는 데이터를 챗지피티와 제미나이, 노트북 엘엠에 입력한 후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만든 보고서라고 합니다. 잘 보겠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사십 대 초반 남성 세 명 중 한 명, 삼십 대 마지막인 팔십육 년생은 열 명 중 네 명, 팔십팔 년생은 절반이 결혼을 안 했다고 하는데요. 또 팔십팔 년생은 팔십삼 년생보다 혼인율이 십삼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오 년 새에 많은 일이 벌어졌네요. 이 문장이 촌철살인이었는데요. 결혼은 더 이상 다수파의 경험이 아니다. 이제 결혼을 안 하는 게 뉴 노멀인가 봅니다. 그럼 왜 결혼을 안 할까? 첫 번째, 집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평범한 삼십 대 남성이 집을 사려면 월급을 한 푼도 안 쓰고 이십 년 이상을 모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돈을 모아서 집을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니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아직도 남자가 집을 해와야 한다는 사회적 문화와 요구가 여전하다고 합니다. 단 개인적으로 두 번째 이유는 이제 어느 정도 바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서울에서는요. 또 다른 이유로 소득 격차인데요. 대기업과 전문직 등 임금 수준이 높은 사람은 괜찮으나 중소기업 또는 비정규직은 결혼시장에서 아예 배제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중간층이 대거 미혼으로 남았다는 점인데요. 여성의 임금이 높아지면서 남성에게 기대하는 소득 하한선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런 말을 하죠. 내 남자친구가 또는 남편이 나보다는 조금이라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이 말은 애매한 소득 구간을 잘 나타내는 말이자 애매한 소득 구간으로 인해 미혼율이 높아졌다는 현실을 잘 보여줍니다. 정리하면 소득의 양극화와 비현실적인 최소 조건으로 인해 결혼을 안 하는 또는 못하는 남자가 늘었다는 분석인데요. 저는 특히 팩터 투에 나온 비교 문화가 결혼을 기피하는 현상에 불을 지폈다고 생각합니다. 보고서에서는 허상의 평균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이 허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했고 결혼이 점점 멀어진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 우연히 엠비씨 예능 나 혼자 산다를 보았는데요. 야구선수 김하성이 나와 본인의 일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성공한 야구선수의 일상이었는데 참 멋있었어요. 그러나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나 혼자 산다는 이제 나 혼자만 잘 산다로 바뀌어야 한다는 비판을 받는다는 사실. 이렇게 방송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접하는 비현실적인 삶이 우리에게 녹아들면 결국 나도 모르게 기대하는 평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높아진 기대치에 만족하지 못하면 결혼을 미루거나 포기하게 되는 거죠.
문제는 높아진 기대치가 집에 적용될 때입니다. 현실적으로 서울의 자가는 구하기 힘들어졌습니다. 집을 구하지 못하니 결혼도 출산도 고민하게 되는 거죠. 물론 결혼과 출산을 하지 않는 게 집 문제 때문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계신데요. 개개인이 집의 중요성에 대해 느끼는 정도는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매슬로의 욕구계층 이론에 따르면 의식주는 인간의 욕구 중 가장 기본인 일 단계입니다. 즉, 옷과 음식, 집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가장 기본적 욕구인데요. 그리고 이 기본적 욕구가 채워져야 그 다음 욕구를 갈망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보통 옷과 음식이 부족한 사이는 아니죠. 그래서 문제는 집입니다. 그런데 집 문제는 해결은커녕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일 단계에서 집이 충족이 안 되니 이 단계, 삼 단계로 올라가기 힘듭니다. 소속감 및 애정 욕구에 속한 결혼까지 올라갈 생각조차 안 하는 이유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집 문제와 결혼 및 출산 문제가 별개라고 생각하는 건 아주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에스엔에스, 방송 이런 데 나와 집 자랑하면서 비교 문화를 형성하는 게 심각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비교로 인해 집에 대한 욕구, 나는 이 정도 집이 필요하다는 이런 욕구가 커지면 집에 대한 욕구가 계속 충족되지 않잖아요. 그러면 욕구 계층 일 단계에 계속 머물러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삼 단계에 올라갈 생각조차 안 하고 결혼에 대한 생각조차 하지 않는 거죠. 이런 문제로 인해 미혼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다음 문제는 상향혼에 있는데요. 나보다 나은 남자와 결혼하고 싶은 욕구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고 생각하는데요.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제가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얘기를 나눈 결과 상향혼에 대한 욕구는 많이 줄었습니다. 물론 아직 나와 비슷하거나 적어도 결혼해서 마이너스가 될 요소가 없는 분을 원하는 건 맞지만 결혼으로 계급 상승을 노리는 분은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대신 외형에 대한 욕구가 커졌다고 생각하는데요. 또 감정적인 요소, 즉 사랑에 대한 욕구가 커졌습니다. 조건보다는 내가 원하는 사람과 연애하고 결혼하고자 하는 욕구가 과거보다 커진 거죠. 즉 과거 조건이 나보다 나은 능력, 쉽게 말해 돈이었다면 이제는 사랑에 빠질 수 있는 이성적 끌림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심리적 이탈인데요. 이천이십 년대 초반 남성 커뮤니티에 설거지론과 도축론이 유행이었다고 합니다. 저는 완전 몰랐던 사실인데 여기서 언급한 세 가지는 에이티엠 전락공포, 재산분할 리스크, 책임만 남은 가장입니다. 다소 올드한 이유가 아닌가 생각했어요. 정말 삼공사공 세대가 이러한 이유로 결혼을 기피하는 건진 저도 궁금합니다. 혹시 아신다면 또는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다음 이유는 인구 구조적 이유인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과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는 남아선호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에 성비 불균형이 나타났죠. 그러나 남아선호 현상이 중요 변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성비 불균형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의지라고 생각하는데요.
보고서에 따르면 미래 세대는 연애에 소극적인 초식남을 넘어 아예 관심이 없는 절식남 시대로 바뀔 거라고 하는데요. 이성교제를 대신할 재미가 많아졌고요. 연애를 하는 게 귀찮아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이와 함께 부모 세대보다 더 가난해진 상황, 혼자 살아도 괜찮은 현실도 혼인율이 낮아진 이유로 꼽힙니다. 이제 인생에서 결혼은 필수가 아닌 선택이 되었습니다. 단 문제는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겠죠. 그래서 적어도 결혼을 못한 게 아닌 나의 선택에 의해 안 한 멋진 삼공사공이 되시길. 결혼을 안 하는 게 아닌 못하는 거라면 너무 슬프잖아요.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